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피임약을 먹는다는 인식이 사실 좋지 않기 때문에 막 피임약 먹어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사실 없고,
피임률 높이고 안전하게 먹기 위함이지, 남자분들이 관계할 때 느낌이 좋게 나는 콘돔 끼기 귀찮으니까 여성분들에게 전가해서는 안 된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피임약을 크게 나누면은 사전 피임약, 사후 피임약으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사전 피임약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 약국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이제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호르몬제거든요. 우리 몸이 임신했을 때와 같은 호르몬 수치를 만들어서 더 이상의 이제 난자를 성숙시키지 않게 하면서 피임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약국에서 살 수 있는 피임약은 대부분이 21정인데요. 피임 목적으로 드실 경우에는 매일 같은 시간에 21정을 다 드시는 거예요. 3주는 약을 먹고 한 주는 약을 먹지 않는 휴약기를 갖는다는 건데요. 28정 같은 경우에는 21정 안에는 호르몬제가 들어있고 나머지 7정 안에는 위약이라고 해서 약성분은 사실 없습니다.
7일 동안은 휴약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휴약을 안 하는 것처럼 이제 몸을 느끼게 하려고 습관을 들이는 거죠. 7일 동안도. 만약에 내가 복용하는 거를 잊어버렸다라고 이제 하는 경우에는 잊어버린 시점이 오늘 먹을 시간에 가깝다라고 하면은 복용을 잊어버린 시점에서 그냥 바로 하나를 먹고 그다음에 내일 하나 똑같이 평소대로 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내일 먹을 시점에 오히려 가깝다라고 하신 경우에는 이제 복용을 안 하고 계시다가 그 다음 날이 돼서 두 알을 한 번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주차, 2주차에 까먹었다거나 3주차에 까먹었다거나 그 케이스가 다르거든요. 1, 2주차에 까먹으신 경우에는 그냥 드시던 그대로 드시면 되세요. 3주차에 이제 까먹은 시점이 내가 처음 까먹은 거다 싶으면은 계획하셨던 대로 드시면 되는데, 내가 3주차에 까먹은 게 처음이 아니다, 그 전에도 한번 까먹었었다, 뭐 한두 번 까먹었었다 싶으면 그때는 이제 나에게 주는 어떤 뭐 페널티라고 생각을 해서 모두 21정을 다 드시고 휴약기 없이 새로운 피임약을 드셔야 됩니다. 처음 한 3개월 정도는 적응 기간을 갖거든요. 머리가 어지럽다든지 두통이 온다든지 울렁거린다든지 몸이 많이 부을 수 있어요. 살쪘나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이제 약국에 가셔서 타이레놀이나 부루펜 같은 거 꼭 상담하시고 알맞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심각한 부작용이라고 하면 이제 정맥혈전 색전증이라고 하는 혈관이 막히는 증상을 말을 합니다. 35세 이상의 흡연을 하시는 여성분들의 경우에도 이 위험성이 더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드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임신에 대해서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피임약의 경우에는 이제 임신 능력이나 아니면 기형아 출산이나 이 부분에는 크게 작용하지 않는 것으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외국에서는 거의 10년 가까이도 드시는 분들도 있고, 피임약을 드시던 동안에 뭐 불편함이라든지 부작용이 없었다면 피임약 같은 경우는 비교적 안전하게 오랫동안 드셔도 되거든요.
무조건 뭐 약국 가셔서 뭐 머시론 주세요, 뭐 멜리안 주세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기한테 꼭 맞는 피임약을 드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생리 주기가 불규칙하신 분들은 에스트로겐 함량이 높은 걸 선택하시는 것이 좋거든요. 미니보라 세스콘 아니면 트리킬라.
변비나 이제 다모증 또는 이제 피로감이 이제 있으신 분들은 프로게스테론이 좀 낮은 마이보라라든지 아니면 미뉴 같은 피임 효과가 자체가 높은 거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미니보라나 세스콘 같은 거를,
살이 너무 많이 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머시론, 뭐 멜리, 센스베, 디어미, 구토 증상이 있거나 생리가 조금 불순하다, 두통이 조금 심하다든지 그러신 분들은 에이리스, 멜리, 센스베, 디어미, 머시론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구 피임약보다 이제 호르몬의 농도가 10배 이상 되기 때문에 사후 피임약 같은 경우에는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지만 쓸 수 있는 전문의약품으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고농도의 호르몬을 한 번에 확 먹어버리면은 자궁 내막이 이제 탈락이 되면서 수정란이 착상이 안 되면서 임신을 방해하는 원리입니다.
무조건 최대한 빨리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24시간 내에 드시는 것이 피임 효과가 가장 높고요.
올바로 24시간 내에 복용했을 때는 95% 정도의 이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내과, 산부인과, 가정의학과 등에서 처방을 받으실 수 있고요. 청소년이나 미성년자에 관계없이 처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후 피임약 단독으로 처방을 받으실 경우에는 진료 기록도 남지 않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후 피임약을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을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 꼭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최대한 빨리 가서 처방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절대 사후 피임약을 경구 피임약이랑 혼동해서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임약을 먹는 게 대부분의 건강한 여성들에게는 이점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매일 같은 시간에 약을 먹는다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은 일이고, 피임약을 먹는 걸로 인해서 어떤 불편함들이라든지 아프기도 하고, 무조건 여성분들에게 피임약을 강요하거나 남자분들은 피임약을 먹는 게 내가 아니니까 그렇게 무책임하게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여성분들이 그만큼 힘든 걸 감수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이상의 어떤 배려와 사랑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